음파전동칫솔 찾고 계시군요. 잘 찾아오셨습니다. 구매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음파전동칫솔 구매하실 때는 진동수 어느 정도인지 선택하시고 화이트닝이나 마사지 등 추가 모드 지원하는지, 그리고 타이머와 스마트 센서 등 부가기능이 있는지 살펴보시면 좋습니다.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. 오 위는 Michnild 휴대용 음파전동 칫솔입니다. 저렴이 음파전동 칫솔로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급 지원하고 이 분 타이머 기능 지원해 이 가격에 네 가지 세정 모드 지원합니다. 내구성 복불복 있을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오아 클린이 소프트B 음파전동 칫솔입니다. 휴대하기 좋은 제품으로 가격 대비 디자인 고급스럽고 작동법 간단하며 아이피엑스 에잇 방수 등급 지원합니다. 필립스 대비 세정력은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소닉 음파전동 칫솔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음파전동 칫솔로 이피 칫솔모 여섯 개 제공되고 전용 휴대용 케이스도 포함이며 C타입 충전에 음파 칫솔 입문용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위는 필립스 소닉케어 구천구백 전동 칫솔입니다. 프리미엄 음파전동 칫솔로 다양한 인공지능 케어 기능 탑재되어 있고 스마트폰 연동 구간 관리 가능하며 디자인 고급스럽고 충전 도크 있어서 손쉽게 충전 및 거치 가능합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소닉케어 삼천백 시리즈 음파전동 칫솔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음파전동 칫솔로 일반적으로 쓰기 좋고 필립스 제품으로 내구성 우수하며 어플 연동 안 쓰고 세정력 준수한 제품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깔끔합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